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
아, 씨, 허리 아파. 아, 내 그 섭둥이 온다고 집 청소하는데 허리 다 부러지는 줄 알았어 아주. 아줌마 오늘 씻지도 않았는데 어떡하냐? 아, 냄새 난다고? 이런 씨. 오시고 그 저기 뒤에 사인하는 데 있으니까 사인하시면 돼요.
네. 네.
자, 문 닫아, 문 닫아, 빨리. 들어와, 들어와.
진짜 안 보이는데 무서워요.
밥 먹잖아요, 저희.
아직 안 먹고 있잖아요.
섭둥이에게 편지를 씁니다.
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섭이님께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.
이렇게 하나, 둘, 셋.
안 될 것 같은데. 누구세요?